칠흑 같은 어둠 속에요. 거대한 불기둥이 하늘로 막 치솟고 검은 연기가 온 세상을 뒤덮습니다.
네.
잠시 후에 땅이 흔들릴 정도의 굉음과 함께 와, 수킬로미터 밖 건물의 유리창마저 뒤흔드는 그런 충격파가 느껴지고요.
정말 엄청났다고 하더라고요.
멀리서는 또 다급한 사이렌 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지고 이게 무슨 재난 영화 속 장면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실제 상황이었죠.
불과 며칠 전 러시아 깊숙한 심장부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하룻밤 사이에요. 국가의 핵심 에너지 기반 시설 두 곳이 동시에 불길에 휩싸였다면 이건 여러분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한 사고로 보기는 좀 어렵겠죠?
네, 단순 사고일지 아니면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어떤 경고일지 오늘 저희는 여러 주요 보도와 분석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 최근 우크라이나가 감행한 걸로 보이는 이 대담하고 치밀한 장거리 공격들, 이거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두 곳이 중요했죠.
맞아요. 러시아의 아주 중요한 에너지 수출항인 우스트루가 항구하고요. 또 핵심 정유시설인 시즈란 정유공장, 이 두 곳이 어떻게 타겟이 됐는지, 그리고 이 공격들이 그냥 뭐 시설 파괴 이걸 넘어서서 러시아의 전쟁 수행 능력이나 경제 전반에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 그 뒷이야기를 좀 들여다볼 겁니다.
이게 과연 전세를 바꿀 만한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지.
바로 그 점이죠. 그 가능성을 한번 같이 탐색해 보시죠. 자, 먼저 발트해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우스트루가 항구입니다.
네, 상트페테르부르크 근처죠.
네, 서쪽으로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레닌그라드 주에 있는데요. 이게 여러분이 그냥 생각하시는 그런 일반적인 항구하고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
그렇죠. 러시아에게는 거의 생명줄 같은 곳이죠.
맞습니다. 서방의 그 강력한 제재 속에서도 석유 제품이나 뭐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같은 거를 전 세계로 실어 나르는 통로거든요.
네, 단순한 물류 거점 이상이에요. 국가적인 투자가 엄청나게 들어간 곳이고.
그야말로 전략적 요충지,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의 어떤 숨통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 그런데 바로 이곳이 공격을 당한 겁니다.
네, 그게 충격이었죠.
유로마이단 프레스 같은 외신들 보도를 보면요. 현지 시각으로 팔월 이십사일 새벽 두 시경에요. 여러 대의 우크라이나 드론들이 어둠을 뚫고 날아왔다는 거예요.
네, 그것도 여러 대가 동시에.
그리고 이 항구의 핵심 시설인 노바텍 터미널, 그중에서도 가스 응축수 처리 시설하고 정제 연료 선적 시설, 여기를 아주 정확하게 타격했다는 거죠.
네, 키이우 인디펜던트 보도에서도 우크라이나 보안국 에스비유 관계자가 확인을 해줬어요. 목표가 명확했다고.
목표가 뭐였나요?
바로 그 러시아가 전쟁 자금으로 쓰는 외화 수입원, 이걸 직접 차단하겠다는 거였죠.
아, 돈줄을 끊겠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땠을까?
현장에서 찍힌 영상이나 사진들 보면요. 정말 아비규환 그 자체입니다.
네, 불길이 엄청났다고 하죠.
거대한 폭발과 같이 시작된 불길이 순식간에 터미널을 막 집어삼키고 몇 시간 동안이나 아주 맹렬하게 타올랐다고 해요.
네, 밤하늘이 그냥 시뻘겋게 물들고 수백 미터 높이로 검은 연기 기둥이 막 치솟는데 이게 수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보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휴, 그리고 그 사이렌 소리까지 계속 울렸다고 하니 공포감이 상당했겠네요.
정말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러시아 당국의 발표는 또 사뭇 다릅니다.
아, 늘 그렇듯이요? 네, 약간 예상은 되지만요. 레닌그라드 주지사가 텔레그램으로 밝혔는데 우크라이나 드론 열 대를 성공적으로 격추했다. 그리고 그냥 그 떨어진 파편 때문에 노바텍 터미널 지붕에 작은 화재가 났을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심지어 인명피해도 없고 터미널 운영도 곧 정상화될 거라고 덧붙였고요.
음, 작은 화재라.
그런데 잠깐, 이게 정말일까요? 뉴스카이라든지 다른 외신들이 전한 현지 주민들 증언은 이 발표에 아주 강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렇죠. 현장 목소리는 좀 달랐죠.
한 주민은 마치 지진이 난 것 같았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도 이런 폭발은 경험 못했다. 이러면서 당시 공포를 아주 생생하게 전했거든요. 수킬로미터 떨어진 집 창문이 막 덜컹거릴 정도의 그런 강력한 폭발음을 들었고 놀란 아이들은 울음 터뜨리고 온 마을 사람들이 잠옷바람으로 막 거리로 뛰쳐나왔다고 해요.
그 정도 충격이었는데
이게 과연 단순한 파편 때문에 벌어진 작은 화재일까? 좀 믿기 어렵죠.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러시아 당국 발표하고 현장 증언 사이의 그 간극. 이게 이번 공격의 성격을 파악하는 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단순 파편으로 인한 사고랑 목표물을 아주 정확하게 타격한 드론 공격의 결과는 그 파괴력이나 범위에서 엄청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왜 하필 우스트루가였냐는 거죠.
아, 맞아요. 왜 하필 여기였을까요?
이 항구의 경제적 그리고 전략적인 가치를 알면 그 이유가 좀 명확해집니다. 러시아가요, 서방 제재라는 그 파도를 넘으려고 이 항구 개발에 이미 수십억 달러를 쏟아 부었어요. 왜냐면 제재를 피해서 원유나 가스를 수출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서쪽 창구였기 때문이죠.
아, 서쪽으로는 여기가 거의 유일한 통로였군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있나요?
네, 가스 프로세싱 뉴스 보도를 보면요. 러시아 국영은행이 바로 이 우스트루가 항구에 가스화학단지를 짓는 거 포함해서 앞으로 몇 년간 무려 백억 달러, 네, 우리 돈으로 십삼조 원이 넘는 그런 천문학적인 자금을 추가로 투입할 계획이었다는 겁니다.
백억 달러요? 와, 십삼 조. 정말 엄청난 액수네요.
네, 이천이십오 년에만 해도 삼천억 루블, 한 사조 오천억 원 정도를 투자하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계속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을 예정이었죠.
아니, 근데 그 돈은 다 어디서 나?
심지어 이 투자금의 상당 부분, 한 이천억 루블, 약 삼조 원 정도는요, 러시아의 국가 비상자금인 국가복지기금에서 끌어오려고 했다는 거예요.
국가 비상자금이요?
네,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 비용으로 상당히 써서 모스크바 타임즈가 지난 유월에 이대로 가면 이천이십육 년이면 기금이 고갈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했던 바로 그 기금입니다.
아니, 그 정도로 바닥나고 있는 비상자금까지 동원해서라도 지키고 키우려 했던 곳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야말로 핵심 중에 핵심 자산이란 뜻이죠.
와.
결국 이번 우스트루가 항구 공격은요, 그냥 시설 몇 개 부순 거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고 봐야 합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러시아가 이렇게 엄청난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를 부여하고 심지어 국가 비상자금까지 끌어다 쓰려 했던 그런 핵심 자산을 우크라이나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하고도 실질적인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아, 너희가 아무리 돈 쏟아부어도 우리가 망가뜨릴 수 있다 이런 건가요?
그렇죠. 뉴스카의 분석을 보면 이 항구를 통해서 러시아 전체 원유하고 정제유 수출 물량의 약 삼십 퍼센트가 처리된다고 해요.
삼십 퍼센트나요? 정말 많네요.
네, 이렇게 중요한 시설이 공격에 취약하다는 사실이 드러난 이상 국제 에너지 시장의 반응은 어떨까요?
음, 아무래도 불안해하겠죠?
당연히 러시아산 에너지 공급의 안정성에 대한 의구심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장기적으로는 러시아의 믿을 수 있는 에너지 공급자라는 그 명성에도 큰 흠집을 내고요.
아, 신뢰도 하락.
네, 그러면 구매자들이 미국이나 사우디아라비아, 노르웨이 같은 다른 대체 공급처를 더 적극적으로 찾게 만들 수도 있죠. 경제적인 타격은 물론이고 국제사회에서 러시아의 고립을 더 심화시킬 수 있는 아주 아픈 공격인 셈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단순히 돈 문제만이 아니라 국가 이미지까지 타격을 주는 거네요. 국가 비상자금까지 쓰려던 핵심 시설이 공격받았다는 건 그 피해액 이상의 어떤 상징적인 타격이겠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또 있었죠?
네, 우스트루가 항구에 그 화염과 검은 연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요. 거기서 무려 천칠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러시아 내륙 깊숙한 곳에서 또다시 강력한 폭발음이 밤하늘을 갈랐습니다.
와, 천칠백 킬로미터요? 정말 머네요.
네, 목표는 이번에도 러시아의 핵심 에너지 시설이었어요. 바로 사마라주에 있는 시즈란 정유 공장이었습니다.
시즈란 정유 공장, 거기도 자주 공격받던 곳 아닌가요?
맞아요. 하룻밤 사이에 전역 다른 지역의 핵심 시설 두 곳이 동시에 공격을 받은 겁니다. 유로마이단 프레스 보도를 보면요. 키이우에서 남동쪽으로 약 천오십육 마일 정도 떨어진 이 시즈란 정유 공장, 이미 악몽을 겪고 있던 곳이에요.
그렇죠. 올해만 벌써 여러 번이었죠?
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만 벌써 이월, 삼월 그리고 팔월 초까지 세 차례나 우크라이나 드론 공격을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팔월 이십사일 밤의 공격은 그 규모나 강도가 이전과는 또 달랐던 걸로 보입니다.
아, 더 심했다는 건가요?
현지 주민들이 텔레그램 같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밤새 약 스무 차례의 폭발음을 들었다고 전했어요.
스무 번이요?
네. 물론 이 폭발음 전부가 드론의 성공적인 타격인지 아니면 뭐 러시아 방공망이 요격하려다 난 소린지는 아직 명확하진 않아요.
네, 그건 좀 더 확인이 필요하겠네요.
하지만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현장에서 촬영돼서 공개된 영상에요. 검은 점처럼 보이는 물체, 그러니까 드론이죠. 이게 급강하하면서 정유시설의 특정 지점을 정확히 타격하는 장면이 찍혔어요.
아, 직접 타격 장면이요?
네, 그리고 곧이어서 거대한 화염이랑 시커먼 연기 기둥이 막 치솟는 모습이 아주 생생하게 담겼습니다. 이건 뭐 논란의 여지가 없는 명백한 직접 타격의 증거죠.
그렇다면 파편 때문에 불났다는 변명은 좀 통하기 어렵겠네요.
그렇죠. 이번에는 우크라이나 측도 바로 자신들의 소행임을 밝혔습니다.
아, 이번엔 인정을 했군요.
네, 우크라이나군 총참모부가 팔월 이십사일 밤 텔레그램 공식 채널을 통해서요. 국방부 산하 정보총국 지유알하고 무인 시스템 부대가 협력해서 시즈란 정유 공장에 성공적인 공격을 했다고 발표했어요. 심지어 공격 목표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밝혔는데요. 연간 약 팔백오십만 톤의 원유를 처리하면서 러시아 전체 정유 능력의 한 삼 점 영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이 시설이 목표였다고 딱 명시했습니다.
삼 퍼센트면 적은 양은 아니네요.
네, 그리고 이곳에서는 러시아 내수용뿐만 아니라 군용으로 쓰이는 휘발유, 항공유, 디젤 같은 게 생산된다고 해요.
아, 군용 연료까지요? 그럼 단순한 경제 시설을 넘어서 군사적으로도 아주 주요한 곳이라는 의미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요. 이 시즈란 정유공장 공격이 결코 그냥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또 그런가요?
네, 이건 훨씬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에너지 시설 타격 전략의 일부로 봐야 합니다.
더 큰 그림이 있다.
유나이티드 이십사 미디어라고 여기서 팔월 십구일에 내놓은 분석을 보면 그 규모를 좀 짐작할 수 있어요.
어떤 내용인가요?
불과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한 이 주 남짓한 기간 동안에요. 우크라이나가 집중적으로 정유시설들을 공격했는데 그 결과 러시아 전체 정유 생산 능력의 무려 십삼 퍼센트가 가동 중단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십삼 퍼센트요? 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요.
네, 한 달도 안 돼서 러시아 핵심 연료 생산 능력의 십분의 일 이상을 그냥 마비시켜버린 겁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타격이죠.
이야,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반복적이고 광범위하게 정유시설을 공격하니까 그 파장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파장이 있나요?
이미 러시아 정부는 자국 내 연료 부족을 걱정해서 휘발유 수출을 금지하는 조치를 시행 중이고요.
아, 수출 금지까지.
네, 로이터 통신 보도를 보면 팔월 일일에 나온 얘기인데 이 금지 조치가 원래 팔월 삼십일일까지였지만 상황에 따라서 더 연장될 수도 있다고 전망했어요.
국내 공급도 빠듯하다는 거군요.
게다가 유로마이단 프레스에서 팔월 이십삼일일 좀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는데요.
어떤 소식이죠?
러시아 국동의 외딴 지역인 쿠릴 열도에서는요, 주민 일 인당 살 수 있는 연료량을 십 리터, 그러니까 한 이 점 육 갤런 정도로 제한하는 배급제가 시행됐다는 겁니다.
배급제요? 아니, 이십일 세기의 연료 배급제라니?
물론 아직 뭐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대도시나 러시아 본토 전역으로 확대된 건 아니에요.
네, 아직은요.
하지만 이런 외딴 지역에서라도 배급제를 한다는 건 앞으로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다는 좀 불길한 신호로 볼 수도 있겠죠.
그렇겠네요. 뭔가 전조 증상 같은 느낌인데요.
그리고 하필이면 공격이 집중된 시기가 여름철이라는 점도 문제입니다.
여름철이요? 왜죠?
디스커버리 얼러트에서도 지적했듯이 여름은 휴가철 이동도 많고 또 농사짓는 시기라서 러시아 내에서 연료 수요가 연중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거든요.
아, 가장 필요할 때군요.
그렇죠. 바로 이럴 때 국내 연료 공급망이 흔들린다면 경제적인 타격은 물론이고 민심 이반까지 불러올 수 있는 거죠.
민심까지요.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어요.
뭘까요?
이렇게 본토의 연료 공급망마저 불안정해진다면 과연 최전선에서 수많은 탱크나 장갑차, 트럭을 움직여야 하는 러시아 군대의 연료 보급은 원활할 수 있을까요?
아, 그 생각은 못했네요. 군대는 정말 연료가 중요할 텐데요.
그렇죠. 연료 부족은 그냥 불편한 문제가 아니에요. 작전 수행 능력이 떨어지고 기동력을 잃고 이건 곧 전투력 약화나 아군 사상자 증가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와, 정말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쩌면 내부의 경제적 압박이랑 최전선의 군사적 압박을 동시에 가하는 그런 효과를 노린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내부 연료 공급을 흔들어서 민심을 압박하고 동시에 군대의 발목까지 잡으려는 아주 다층적인 전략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스트루가 항구하고 시즈란 정유공장 이 두 곳이 하룻밤 사이에 동시에 공격받았다는 사실은 또 다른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어떤 질문이죠?
바로 러시아의 방공망에 대한 의문입니다.
아, 방공망 문제.
네, 아무리 러시아 국방부가 뭐 드론 파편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축소 발표를 하려고 해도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핵심 에너지 시설 두 곳이 같은 날 밤에 불탔다는 이 사실 자체는 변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결과가 말해주고 있죠.
이건 명백한 방공 실패 아닌가요?
실패라고 볼 수 있는 정황들이 있죠.
실제로 러시아 국방부는 이날 하루에 뭐 브리안스크, 벨고로드, 툴라 등등 무려 열두 개 지역에 걸쳐서 총 구십오 대의 우크라이나 드론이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해왔다고 밝혔거든요.
구십오 대요, 하루에.
네, 엄청난 숫자죠. 이 과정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관문인 풀코보 국제공항은 안전 문제 때문에 몇 시간 동안 비행기 이착륙이 아예 중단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공항까지 마비가 됐군요.
네, 공항 자체를 직접 때린 것도 아닌데 그냥 드론이 나타날 위험만으로 러시아 제이의 도시의 핵심 공항 기능을 마비시킨 거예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어쩌면 예상치 못한 부수 효과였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러시아에게는 정말 뼈아픈 방공망의 허점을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이렇게 광활한 영토 곳곳을 노리는 드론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가 참 어렵다는 사실을 보여준 셈이죠.
그렇죠. 워낙 땅이 넓으니까요. 결국 이 모든 공격들을 쭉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는 바로 러시아의 전쟁 금고입니다.
전쟁 금고요.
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전쟁을 계속할 수 있게 하는 그 동력원들을 아주 정확하게 조준하고 있어요.
어떤 것들인가요?
첫째는 에너지 수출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외화 수입. 이게 바로 우스트루가 항구 공격이죠.
네, 돈줄.
둘째는 정제된 연료의 안정적인 국내 공급이랑 군대 보급 능력. 이건 시즈란 정유공장 같은 곳을 반복적으로 타격하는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아, 내부 운영 능력?
셋째는 국제사회에서의 러시아 에너지 공급에 대한 신뢰도.
네, 신뢰도 문제.
이 모든 게 전쟁 수행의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비교적 싼 값의 드론을 활용해서 이 핵심 요소들을 동시에 그리고 반복적으로 타격함으로써 러시아의 전쟁 수행 의지랑 능력을 근본적으로 약화시키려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는 걸로 분석됩니다.
아, 그러니까 돈, 물자, 명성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노리는 거군요.
그렇죠. 특히 주목할 점은 공격 대상이 좀 다양해질 가능성이에요.
다양화요?
네, 지금까지는 주로 정유시설 공격이 많았잖아요.
네.
그런데 이번 우스트루가 항구의 가스 응축수 처리 시설이 타겟이 된 건 좀 중요한 변화로 볼 수 있어요.
가스 쪽으로도 확대될 수 있다.
만약에요, 우크라이나가 정유시설 공격으로 러시아 국내 연료 시장에 혼란을 일으켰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이 가스 응축수나 다른 종류의 에너지 기반 시설에도 비슷한 수준의 반복적이고 광범위한 공격을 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러시아 경제는 정말 심각한 곤경에 처할 수 있습니다. 우스트루가 항구 공격 한 번으로 러시아 에너지 수출이 완전히 멈춘 건 아니에요.
네, 그건 아니죠.
하지만 반복적인 정유시설 공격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를 생각해보면 앞으로 비슷한 공격이 다른 종류의 에너지 시설, 예를 들어서 뭐 엘엔지 터미널이라든지 가스 파이프라인 관련 시설 같은 곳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건 러시아에게는 정말 악몽 같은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는 발트해의 우스트루가 항구와 또 내륙의 시즈란 정유공장 등 러시아 영토 깊숙한 곳에 있는 핵심 에너지 시설들을 대상으로 아주 대담하고 성공적인 동시 타격을 감행했습니다.
네, 동시 타격이었죠.
이건 단순한 군사적 도발을 넘어서요.
러시아의 핵심 수입원인 에너지 수출, 그리고 국내 연료 공급망, 나아가서는 전쟁 수행 능력 그 자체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히려는 아주 명확한 전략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수십억 달러 규모의 미래 투자 계획이 불투명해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벌써 연료 배급제가 시행되는 등 경제적인 파장이 현실화되고 있고요.
동시에 또 광활한 영토를 방어해야 하는 러시아 방공망의 취약점까지 아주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요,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